내려가. 어, 멀미해.
어어어어. 어어.
아!
<laughs>
아, 미안.
아이, 괜찮아요. 어차피, 어차피 여기서부터 시작이라.
아니, 안 터질 줄 알았어. 나 안 죽을 줄 알았어. 되게 낮았어.
어, 씨발로. 어, 미안해.
왜 그래?
<laughs>
와, 잘해, 역시. 빨롬? 씨발롬!
뭐, 깜짝으로 그냥.
야, 근데 왜 이 다시 일어나?
<laughs>
아, 존나 웃기네.
빨롬!
오, 너무, 너무, 너무 앞으로 가셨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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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laughs> 아니, 왜 세 명이서 튀어나와요? 아, 아까도 그랬어요?
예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저희가 이래서 못 깼어요. 뭔 말인지 알죠?
아, 아,
급발진 때문에. 머리끄댕이 잡아 당겨야 돼요. 그래. 알겠, 알겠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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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셨구나, 어제.
승민이. 어, 급발진.
존나 웃겨.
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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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, 잘한다 하면 미쳐 날뛰는 애들이 있어갖고, 어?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, 막. 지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사람들이에요.
깜짝 놀랐어요. 갑자기 앞으로 뛰어나가길래.
그러니까 말려야 돼요. 알았죠?
<laughs>